마태복음 27장 새벽에 모든 대제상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일어 하고 길바가게 끌고 가서 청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지됨을 보고 스스로 니우치어그 은삼십을 대제상들과 장로들에게 돌아갔다 주며 가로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저희가 가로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냐?내가 당하라 하거늘.유다가 은을 청소했던 제너큰 물러 가서 스스로 목매어죽은지라대상들이그 은을 거두며 가로되 이것은 피값이라선종고에 넣어둠이 합당 얼치 않다 하고 은은한 후그 것으로 턱이 상이 밭을 사서 낙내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럼 오늘까지 그 밭을 피밭을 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르미야로 하신 말씀이 일어나니 일러스되저희가 전거된 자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증가한 자의 가격 곧 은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의 밥값으로 주인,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예수께서 청독 앞에서 청독이 무릎 가로되네가 유대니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다다 하시고 대제장도가 장로들에게 고소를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었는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 이르되, 저희가 너를 철수하면 얼마나 많은 것으로 증가한지 듣지 못하네 하되, 아마디도 대답지 아니하시니, 청독이 심히 기이 여기더라. 명절을 당하면 청독이 무리 서원대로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저희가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가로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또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저가 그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아미려라 청독이 재판자리에 앉았을 때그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가로되저 오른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어느 꿈에 내가 그 사람이 나여 애를 많이 쓰나이다 하더라. 대제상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하게 하고 예수를 밀어서 하게 하였더니 청독이 대답하여 가로되둘 중에 누구를 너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가로되바라바로저희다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그리 또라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저거 다가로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빌라도가 가로되 어찌 미는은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저희가 더욱 소리 질러 가로되 십자가에 못박혀야 하겠나이다 한지라 빌라도가 아무 혐도 없이 떠려 미나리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지다가 물이 앞에서 손을 씻으며 가로되 이 사람이 피에 대하여 나는 모자하니 너희가 당하라 배송이 다대답하여 가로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사선에게 돌리지어다 하거늘 이에 바라바는 저희게 놓아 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 주니라 이에 총독이 군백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에 루관을 엮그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휘롱하여 가로되위대니 왕이여 평안할죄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휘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더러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 시몬이랑 구린네 사람을 만나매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웠더라. 고거다즉 해골이 곳이라는 곳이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시더라. 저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위대니 왕 예수라 쓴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지는 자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상들과 서기관들과 상로들과 함께 휘롱하여 가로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게 노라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제 말이 난 하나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돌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욕실로부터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가라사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단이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 나를 버리셨을까 한 뜻이라 거기서 뜬 나중 어떤 이들이 듣고 가로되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용을 가지고 심 포도주를 먹읍게 하여 갈대에 귀요 마시우건을그 남은 사람들을 가로되 가만두어라 엘리야가 와서 저를 구원하나 보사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지르시고 영혼을 떠나시다 이에 성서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지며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미 함께 예수를 지키던 사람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또아 많은 여자가 거기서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배달 아들이 들 어머니도 있더라 저 멀었을 때 아리마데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빌라도가 내어주라 분부하겠노라 여셉이 시체를 가지다가 정한 세마포로 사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샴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에비일 다음날이라 대제상도가 바리샌들이 함께 빌라들에 모여 가로되 주여 저유학하는 자가 살았을 때 말하되 내가 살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분바하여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떠덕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위 유혹이 전보다 더딜까 하나이다 하니. 멜라토가 가로되 너에게 바수꾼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하라 하거늘. 저희가 바수꾼과 함께 가서 도를 임봉하고 무덤을 굳게 하니라. 안식일이 다해 가고 안식후 첫날이 되려는 미명에 막달라 마리와 아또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왔더니 큰진이 나며 주위 천사가 하늘로서 내려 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휘건을 수직하던 자들이 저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일러가르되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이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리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별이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빨리 떠나 제자들에게 알게 하려고 나름질를할새 예수께서 저희를 만나 가라사대 평안하느냐 하시거늘 제자들이 나, 여자들이 나가가. 그 발을 붙잡고 경비하니, 이 예수께서 가라세, 무서워 말라. 가서 내양지들에게 갈리리로 가라하라. 거기서 나를 버리라 하시니라. 여자들이 갈제의 파수꾼 중몇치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장에 고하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인원하고, 군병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가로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때 그를 더석지려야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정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신되지 않게 하리니, 하리라 하니 국민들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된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를 비웠고 경비하나 오히려 의심한 자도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일러가라사대 하늘과 땅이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벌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